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그래서 주단을 깔아버려 그냥. 요 정도만 돼도 충분히 여러분은 잘난 척을 오지게 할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안녕. 이제 곧 2000명을 눈앞에 두고 있는 전설의 기타맨입니다. 지난번에 신청곡들 엄청 쌓인 영상 올렸었는데 주변에서 그거 다 어떻게 할 거냐고 걱정 났어요. 그래도 저는 다 합니다. 오래 걸리더라도 다 합니다. 네, 다 할게요. 전기맨이잖아요. 아, 그리고 그 영상 이후에도 신청곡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일단 잠깐만 보류하고 1차 신청곡들 다 하고 나면 할게요. 지금 매니저들 시켜서 다 집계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오늘은 원래는 꽃피는 봄이 오면이어야 되는데 다른 걸 가지고 왔습니다. 전기맨은 사실 1인 채널이 아니고 윗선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르셨죠? 이 뭔? 윗선이라기보다는 후원의 원로분들이신데 이분들이 좀 옛날 분들이시라 약간 꼰대 옛날 분들이라서 원하는 게 있으면 무조건 당장 하라고 윽박을 지르세요. 안 하면 제 정수리에다가 주단 말고 아스팔트를 깔아버린다고. 그래서 저는 해야만 합니다. 워낙 강직한 분들이시고 말이 안 통하는 분들이시고 저한테 후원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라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단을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기타 갖고 오세요, 빨리.
기타를 준비해 주셨으면 카포도 같이 준비해 주세요. 만약에 카포가 없이 그냥 원곡처럼 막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이런 거 하루아침에 되는 기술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쉬운 길이 있는데 뭐하러 어렵게 치십니까? 뭐하러 어려운 길로 가세요. 쉽게 쉽게 쉬운 길로 가세요. 요거 하나면 해결됩니다. 카포. 카포가 없으신 분은 지금 당장 쿠팡에 카포를 검색하세요. 전기맨 강의는 웬만하면 다 카포가 들어갑니다. 왜냐? 쉽게 가르쳐 드리려고. 카포가 있으면 엄청 쉬워집니다. 자, 먼저 전주부터 살펴볼게요. 전주는 카포 기준 5번 프렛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고 5, 7, 탭 끝. 엄지로 하는 거야. 5, 7, 탭 5, 7, 7. 그 다음에 6번 줄에서 3번 프렛. 요 정도만 해도 그 느낌, 원곡 느낌. 그 느낌이 아주 진짜 개미 오줌만큼 남아있잖아. 일반 사람들 잘 몰라요. 뭔가 있어 보여. 그냥 막 있어 보이는 거지 이제. 간단하게 정박으로 정직하게 돌아가지 않고 정직하게. 전조는 그거 두 번 해주시면 돼요. 5, 7 탭 5, 7 탭 7 4, 4, 3, 5 탭 5 끝. 얼마나 쉬워. 인트로 끝났어요 지금. 인트로는 이 정도로 해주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너무 욕심내도 안 좋아. 건강에 안 좋아. 굳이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 없어요. 일단 쉽게 가자고. 쉽게. Verse부터 가볼까요? 원래는 막 이렇게 30호님께서는 요상한 코드 막 이런 거 잡고 하시는데 그냥 이 코드, 매우 쉬운 이 코드 잡으시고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그래서 주단을 깔아버려. 그냥 이렇게 롤 말려 있잖아. 이렇게 쭉 깔아버려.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끝. 한 번만 톡 쳐주고 잡아주면 돼. 오른손 봐. 되게 수줍게 치고 이렇게 딱 잡으면 돼. 별 기술 아닙니다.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하고 A major 7 준비하시고
그대 길목에 서서 끝.
5, 4, 3, 2 치고 막아주는 것이.
그대 길목에 서서 예쁜 촛불로 그대를 맞으리.
끝.
이거 보세요. 코드가 얼마나 쉬워. B-7, 우리를 그토록 괴롭히던 B-7 또 나오네요.
그대를 맞으리.
이 주법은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별거 아닙니다. 5, 3, 2, 1 쳐주고 3, 2, 1만 한 번 더 쳐줘. 탭. 원래는 막 이런 거 하더만, 근데 필요 없어. 뭐 똑같이 칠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냥 간단하게 그 느낌을 살려주고, 그냥 내가 30호의 이미테이션이다 뭐 이 정도만 듣는 사람들한테 뽐내고 싶은 거잖아. 솔직히 잘난 척 하고 싶은 거잖아. 잘난 척만 하면 됐지 뭐 똑같이 시험 봅니까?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그대 길목에 서서.
어렵지 않지?
예쁜 촛불로 그대를 맞으리. 향그러운 꽃길로 가면 나는 나비가 되어 그대 마음에 날아가 앉으리.
여기까지 해줬으면 중간에 아 진짜 멋있게 터프하게 긁어줘. E 여러분 치키치키 이거 할 거 아니면 그냥 E E 이거 하세요. 그냥 G A 둘 매력 발산하면서 긁어주기만 하면 돼. E E 둘 셋 넷 G 둘 셋 넷. 아 이러면 끝나요. D add 9이거든요. 코드 잘 보세요. 두 개만 잡거든. 중지랑 새끼 손가락으로 잡는 게 다음에 이 코드를 가기에 굉장히 메커니즘적으로 아주 훌륭한 길입니다. 요거 꿀팁이에요. 중지, 새끼, 새끼?
새끼.
D, E, D, E. 요거는 연습을 조금만 하면, 진짜 조금만 하면 금방 되거든?
혼이 담긴 구라.
E 둘 셋 넷 G A.
얘는 조금 연습해야 될 거야.
G A 둘 셋 넷.
D, E, 둘, 셋, 넷. 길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든 여러분이 편한 길로 가십시오. 그 다음 한 번 더 해주는 거야. 아까 그거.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그대 길목에 서서 예쁜 촛불로 그대를 맞으리. 향그러운 꽃길로 가면 나는 나비가 되어 그대 마음에 날아가 앉으리.
요 정도만 돼도 충분히 여러분은 잘난 척을 오지게 할 수 있어요. 오지게 할 수 있어. 이미 멋있잖아. 안 그래요? 여러분이 이걸 친다고 생각해봐. 굳이 막 카포 빼고 막
내 마음에 그를 깔고
이거 막 이렇게 안 해도 돼. 사치야, 사치. 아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잠깐만. 뭐야? 커버를 하라고? 잠깐만. 아, 강의 지금 찍고 있는데 씨. 여러분, 후원의 오더가 강의가 아니고 커버였네요. 아, 근데 커버는 지금 수업을 하다 보면 목이 나가가지고 좀 힘든데. 일단 강의 찍던 거니까 찍겠습니다. 여러분이 충분히 잘난 척 하실 수 있는 정도까지만 제가 딱 알려드리고, 만약에 이거 반응이 좋으면 커버해야죠. 여러분이 원하시면 합니다. 원로에는 그냥 저리 가라 그러고, 여러분이 원하시면 커버하겠습니다. 반응이 좋다면 기깔나게 커버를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이 잘난 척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거기까지 했죠? 커버 씨.
아 있죠. 아는 G.
아, 한마디 말이 노래가 되고 시가 되고.
여기 있죠. 여기 D E D E. 아까 그거 했던 거 있죠? D E. 이번에는 D E D E D E D E 이렇게 네 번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 내 맘에 주단을 깔고 그대 위에선 노래 부르리. 그냥 한 번씩만 긁었어. 여기까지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후렴. 후렴은 여기 C major 7 잡아주세요. 여기 하나만 잡는 거거든요. 쉽게 잘난 체 하세요. 그게 바로 전기맨의 <laughs> 모티브입니다.
그대
하고 B minor 7
나는가 이 마음.
요 리듬만 조금 어려워요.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딴다 탭, 딴다 탭, 딴다 딴다 따. 다시 천천히 할게. 5, 3, 1 같이 하고 3, 2, 1만 따로 하고 탭, 같이 짝 탭, 또 똑같이 탭, 요렇게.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와우. 주단을 깔아놓은, 이번에 A예요. 내 마음. 리듬은 똑같아. 근데 이번에는 한번 쉬고 빰! 빰! 뺨! 쉬고 빰! 빰! 그 다음에 여기거든요. 여러분 D코드 알죠? D코드 잡은 상태에서 옆으로 하나, 둘 잡고 베이스는 6번 줄 같이
빰! 빰!
이미 여러분의 매력은 발산되었습니다. 하하. 근데 커버하려면 목 좀 이거 아껴야겠다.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그 다음에 여기 C major 7 또
주단을 깔아놓은 내 마음.
여기까지만 하셔도 여러분은 충분히 기타의 고수, 혹시 기타 쌉고수인가? 라고 이미 관중들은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뒤에 넘어가면은 이제 막 리듬 복잡해지고 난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아무리 잘 설명해도 못 알아들어요. 리듬들이 복잡해. 잠깐 보여드릴게. 1, 2, 리듬만 잘 봐요. 요 리듬인데 가끔 가다 보면은 리듬 재능충들이 있어. 그런 리듬 재능충들이 아니고서는 지금 이거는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무시해 주시고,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이 더 나아가서 더 휘어잡고 싶다, 관중을, 대중을 더 휘어잡고 싶다 하시면 자, 요것만 따라 하십시오.
이게 뭐냐면 slow go-go 주법 알죠? 스트로크. 그거 해주는 건데 첫 박은 코드를 잡고 막으면 돼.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그대 길목에 서서 예쁜 촛불로 그대를 맞으리.
이렇게. 그대를 맞으리는 그냥
그대를 맞으리.
끝. 아주 리드미컬하고 막 넘쳐나지 않습니까? 스웩이? 여기까지만 보여줘 그냥.
향그러운 꽃길로 가면 나는 나비가 되어 그대 마음에 날아가 앉으리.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스트로크로 조지세요.
아, 한마디 말이 노래가 되고 시가 되고.
아까 배웠지?
D, D. 아, 내 맘에 주단을 깔고 때 위에서 노래 부르리.
크레센도 점점 크게 하고 그냥 스트로크 해주세요. 스트로크 할 때는 C major 7 요거 하나 잡으면 안 되고 두 개 잡아야 됩니다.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내 마음 사뿐히 밟으며 와주오.
2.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그리고 뒤에 나오는 이거 있지? 요거는 괜히 섣불리 건드리지 마세요. 멘탈 다쳐요. 괜히 건드렸다가 기타고 뭐고 그냥 다 때려치고 그냥 기타를 관짝에 넣고 이걸 치게 됩니다. 그냥 지금은 고이 고이 접어 넣어주시고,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그대는 아는가 이 마음.
아까 그 코드들
주단을 깔아놓은 내 마음 사뿐히 밟으며 와주오.
사실 요 정도만 해도 뭔가 있어 보이지 않니? 이렇게만 끝내주세요. 그냥 필수는 약간 시크한 척 해야 돼. 이게 지금 원곡과는 다르기 때문에 약간 테크닉적으로 못 메우는 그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 부분들은 <laughs> 여러분이 시크한 척을 해야 돼요. 그래서 총정리하자면 주법들만 잘 기억해 주세요. 한 번 치고 6, 4, 3, 2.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그대 길목에 서서 예쁜 촛불로 그대를 맞으리. 향그러운 꽃길로 가면 나는 나비가 되어 그대 마음에 날아가 앉으리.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그대 길목에 서서 예쁜 촛불로 그대를 맞으리. 향그러운 꽃길로 가면 나는 나비가 되어 그대 마음에 날아가 앉으리. 아, 한마디 말이 노래가 되고 시가 되고 아, 내 맘에 주단을 깔고 그대 위에서 노래 부르리. 그대는 아는과 이 마음 깔아놓은 내 마음 가뿐히 발뿌려와주오. 그늘 깔아놓은 내 마음. Yeah.
여기부터는 제가 숙련자들을 위해서 다시 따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그 앞부분까지만 해서 관중들을 휘어잡아 놓으세요. 그리고 댓글 다세요. 선생님 준비됐습니다. <laughs> 큰일 났다. 커버 어떻게 하냐 이거. 목 아파 죽겠는데.
후원 회장님 미션 했으니까 육회 사주세요. <laughs> 오늘은 30호 가수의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 한번 세려봤습니다. 요새 이분 인기 장난 아니더라고요. 저랑 많이 닮았기도 했고. 죄송합니다. 암튼 멋지십니다. 30호님. 싱어게인 저도 재밌게 보고 있는데 시즌2가 만들어진다면 저도 한번 나가보고 싶네요. 아 근데 내가 나가면 너무 압도적이라서 재미가 없겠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기깔나게 주단 깔아보세요. 전김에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아, 끝.